1년 중 눈이 가장 많이 내린다는 절기 대설이지만 눈 소식 대신 건조한 날씨가 이어지고 있는 12월 7일 월요일이네요. 하늘엔 종일 구름이 많고 미세먼지도 조금 있는 것 같고 부산은 여전히 대기가 점점 메말라지는 것 같아요. 한 장 남은 달력을 보면서 올해 초 세웠던 계획이 예정대로 추진된 것이 별로 없는 것은 여느 때와는 사뭇 다른 것 같아요. 코로나로 추진하고자 했던 일을 하나씩 포기하면서 아쉬움이 남는 한 해가 가고 있는데 올해는 잘 살았다고 말하기보다 잘 견뎠다는 말이 어울릴 것 같아요. 요즘은 힘내라고 말하기도 미안하지만 견디느라 고생하는 우리가 모두 잘하고 있다고 스스로 위로하고 토닥이게 되어요. 이런 상황에서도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다는 것에 감사하며 작은 일에도 행복감을 찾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 외부 활동이 줄어들고 있지만 건강하게 움직일 수 있고 출근할 수 있는 직장이 있다는 것만으로도 감사하게 되어요. 자기가 맡은 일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면 힘든 일도 행복하게 느껴지게 되고 업무 능률도 배가 되어요. 세상이 힘들어도 긍정적인 생각은 언제나 목표를 달성하게 만들어요. 코로나로 일상생활이 예전 같지 않아도 의식적으로 감사한 마음을 가지게 되면 목표한 일을 하나씩 이루게 되어요. 외부 활동 못한다고 소극적으로 가만히 있으면 건강도 해치고 아무것도 이룰 수 없어요. 아무리 주위 상황이 어렵고 혼란스러워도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게 되면 자기 일에 의욕을 갖고 실천하게 되어요. 누군가 시켜서 억지로 하는 일이 아니라 고마운 마음을 가지면 더 노력할 수 있어요. 모든 일에 감사하면 자기 삶을 개척하기 위한 동기부여가 어렵다고 이야기하는 사람도 있지만 자기 위치에 맞도록 공부하고 노력하면 자기 목표에 한 발짝 더 다가서게 되어요. 현실에 안주하여 게을러진 운명을 살 것인지, 자기 일에 감사하면서 행복한 인생을 살 것인지는 오롯이 자신에게 달려 있어요. 자기 앞에 놓인 크고 작은 일에 감사하면 내일은 더 높이 비상할 수 있어요. 어렵고 힘들 때는 여유를 가지고 쉴 수 있어야 해요. 휴식은 자기 몸의 균형을 찾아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요. 사회적 거리 두기로 삶이 힘들 때 분주한 일정을 조정하여 일과 휴식을 병행할 수 있어야 해요. 일은 하지 않고 휴식만 주장하면 더 황폐한 삶을 살게 되어요. 자기 일에 열심히 지치도록 노력하면서 적절한 타이밍에 휴식을 사용하면서 균형 잡힌 삶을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행복한 하루 만들어요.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